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노년건강 채널의 여러분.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건강검진에서는 이상 없다고 나왔는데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막히는 느낌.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 갑자기 쓰러졌다는 이야기를 주위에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실 그건 갑자기가 아닙니다. 혈관은 조용히 아주 오랫동안 상처를 쌓아가다가 어느 순간 폭발하듯 문제를 일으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변화가 바로 고지혈증의 무서운 시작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중 일부가 이 혈관을 스스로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사십 년 동안 내과 의사로 일하며 수천 명의 환자를 보면서 깨달은 고지혈증 환자라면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식이라고 믿고 드시는 음식들이 사실은 혈관을 막고 있었다는 것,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식단을 바꾸면 혈관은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피 속의 기름을 빼고 혈관 나이를 열 살 이상 되돌릴 수 있는 식단과 생활습관의 비밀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혈관을 스스로 지키는 방법을 꼭 배워가세요. 새벽 세 시, 흰 얼굴로 식은땀을 흘리던 한 환자가 응급실로 밀려 들어왔다고 상상해보자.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완전히 막힌 급성 심근경색, 한 시간만 늦었어도 생명을 잃을 수 있었다는 냉정한 사실이 의사들의 판단처럼 선명했다. 그는 깨어나자마자 어제까지 멀쩡했고 아침 산책도 했다고 항변했지만 혈관의 파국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었다. 혈관은 조용히 그리고 집요하게 상처를 쌓는다. 눈에 띄는 통증이 없어 방심하게 만들 뿐 그 사이 혈관벽 안쪽에서는 미세한 균열과 염증, 기름때 같은 침착물이 켜켜이 쌓이며 통로를 좁힌다. 화산이 분출 전까지 잠잠한 것과 다르지 않다. 겉으론 정상이더라도 속에서는 용암이 끓는다. 의학의 언어로 말하면 이 과정은 수십 년에 걸쳐 진행되는 만성염증과 지질대사의 왜곡이며 생활습관이라는 연료가 계속 추가되면 어느 순간 작은 혈전, 작은 파열, 작은 수축이 임계점을 넘어선다. 많은 이들이 정기검진을 받았고 약도 꼬박꼬박 먹으니 괜찮다고 믿는다. 그러나 검진표의 몇 줄과 처방전의 몇 알이 삶 전체의 선택을 상쇄하지는 못한다. 숫자가 잠시 안정적이어도 혈관벽이 이미 노화와 염증의 길을 걷고 있다면 모래가 새는 둑과 같다. 조금의 무리, 조금의 스트레스, 조금의 과식이 겹치는 어느 날 그 둑은 틀어진다. 그래서 중요한 건 어제까지 멀쩡했다는 자기 확신을 의심하는 일이다.
증상이 없다는 이유로 안심하지 말 것. 갑작스러운 위기는 대개 아주 느린 준비 끝에 찾아온다는 사실을 인정할 것. 그리고 혈관이라는 기관이 침묵을 무기 삼아 우리를 속일 때 우리가 붙들 수 있는 건 생활의 디테일뿐이라는 점을 받아들일 것이다. 이 단단한 인식 전환이 출발선이다. 오늘의 평범함이 내일의 안전을 보장하지 않는다. 혈관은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는 오래된 선택의 합계에 반응하고 그 합계를 바꾸는 첫걸음은 자기 방어적 낙관을 내려놓고 원인과 경로를 직시하는 데서 시작된다. 지금 이 순간 숨이 고르고 통증이 없을 때일수록 더 냉정해져야 한다. 보이지 않는 시간이 쌓여 폭발을 만든다. 그러니 갑자기라는 말 대신 오래전부터라는 말로 문장을 바꾸자. 그 한 문장 교체가 습관을 바꾸고 습관의 교체가 혈관의 미래를 바꾼다. 사람들은 흔히 건강하다고 착각한다. 매년 건강검진을 받고 약을 먹으니 괜찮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 믿음 속에는 무지가 숨어 있다. 진짜 문제는 검진 결과의 숫자가 아니라 그 숫자를 만들어내는 일상의 습관이다. 혈관을 망가뜨리는 건 눈앞에 특별한 사건이 아니라 오랜 시간 반복된 선택의 누적이다. 나는 오랜 세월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들을 보았다. 대부분은 자신이 건강식만 먹는다고 확신한다. 그러나 그들의 식탁 위에는 혈관을 서서히 막는 음식들이 당당히 자리하고 있었다. 곱창은 철분이 많다고 믿고 자주 먹고, 달걀은 완전 식품이라며 매일 두세 개씩 먹고, 견과류는 혈관에 좋다고 해서 한 움큼씩 챙겨 먹는다. 이들은 건강을 챙긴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상 스스로에게 독을 먹이고 있었다. 고지혈증 환자에게는 이 세 가지 음식이 치명적인 조합이다. 곱창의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은 혈관벽에 기름때를 남기고, 달걀 노른자에 농축된 콜레스테롤은 그 위에 덧칠을 하며, 견과류의 과도한 지방은 그것을 굳게 고정시킨다. 결과는 단순하다. 혈관의 통로는 점점 좁아지고 혈류는 느려지며 심장은 과로에 시달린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 변화를 느끼지 못한다. 피로감은 나이 탓으로 돌리고 가슴의 묵직함은 일시적인 스트레스로 치부한다. 그렇게 몇 해, 몇십 해가 지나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게 되는 것이다. 어제까진 멀쩡했는데라는 말은 변명일 뿐이다. 의학적으로 보면 그 어제는 지난 이십 년의 결과였다. 건강한 식습관이라는 이름 아래 숨어있는 위험은 생각보다 교묘하다. 좋다는 정보를 아무 의심 없이 받아들이는 순간 스스로를 위험에 빠뜨린다. 진짜 건강은 유행하는 음식이나 광고의 문구에서 오는 게 아니다. 내 몸의 상태와 대사 능력을 이해하고 그에 맞게 조정하는 데서 출발한다.
고지혈증이 있는 사람에게는 일반적인 건강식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무엇이 좋다보다 무엇이 나에게 맞지 않는다를 아는 일이다. 그 인식이 바뀌는 순간 비로소 혈관은 회복의 길로 향할 수 있다. 첫 번째로 반드시 멀리해야 할 음식은 곱창이다. 많은 사람들이 곱창을 영양이 풍부한 음식으로 알고 있다. 철분이 많고 스태미너에도 좋다는 말에 속아 주말마다 곱창집을 찾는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곱창은 고지혈증 환자에게 가장 위험한 음식이다. 곱창 백 그램에는 콜레스테롤이 삼백 밀리그램이나 들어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이 삼백 밀리그램 이하이니 한 접시만 먹어도 이미 한 개를 넘는 셈이다. 게다가 보통은 이백 그램, 삼백 그램씩 먹고 소주 한두 잔까지 곁들인다. 그 순간 혈관 안에서는 포화지방과 알코올이 만나 이중폭탄이 만들어진다. 포화지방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끌어올리고 알코올은 간에서 중성지방 합성을 촉진한다. 그 결과 혈액은 끈적해지고 혈관벽에는 기름층이 형성된다. 이 작은 기름막은 시간이 지날수록 두꺼워지며 결국 혈관을 막는다. 하수구에 기름때가 끼는 것과 같은 원리다. 처음에는 아무런 증상이 없다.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그 기름막이 터지면 혈류가 순간적으로 차단되고 심근경색이 발생한다. 나는 그런 환자들을 수도 없이 보았다. 대부분은 이렇게 말한다. 선생님, 저는 건강식만 먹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식단에는 곱창이 있었다. 곱창의 위험은 콜레스테롤뿐 아니라 트랜스 지방에도 있다. 구울 때 높은 열로 인해 지방이 변형되면서 트랜스 지방이 생긴다. 트랜스 지방은 좋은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최악의 지방이다. 여기에 술이 더해지면 간은 피로해지고 중성지방이 폭증하며 혈관은 빠르게 노화된다. 많은 사람들이 묻는다. 그럼 곱창은 아예 못 먹나요? 건강한 사람이라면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괜찮다. 그러나 고지혈증 환자라면 절대 피해야 한다. 단 한 번의 식사라도 혈중 지방 수치를 급격히 올릴 수 있기 때문이다. 대신 단백질이 필요하다면 생선을 선택하라. 특히 등푸른 생선인 고등어, 꽁치, 삼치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혈전을 예방한다. 닭가슴살이나 두부도 훌륭한 대안이다. 포화지방은 적고 단백질은 충분하다. 맛이 심심하다면 양념과 조리법을 바꾸면 된다. 나의 환자들에게 항상 말한다. 음식의 맛은 삼 분이지만 건강은 평생이다. 곱창의 고소함은 순간의 쾌락일 뿐 그 대가로 잃는 것은 혈관의 청춘이다. 지금 이 한 끼가 미래의 심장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달걀 노른자다. 많은 사람들이 달걀을 완전 식품이라고 부르며 매일 아침 두세 개씩 먹는다. 단백질이 풍부하고 영양이 균형 잡혀 있다는 말에 의심 없이 습관이 된다.
그러나 고지혈증 환자에게 달걀 노른자는 위험한 함정이다. 달걀 한 개의 노른자에는 콜레스테롤이 약 백팔십육 밀리그램 들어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이 삼백 밀리그램 이하라는 점을 생각하면 달걀 두 개만으로 거의 하루치를 채우는 셈이다. 젊고 대사 기능이 활발할 때는 몸이 어느 정도 조절해주지만 나이가 들면 그 능력이 급격히 떨어진다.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처리하는 효소가 줄어들고 혈관벽에 염증 반응이 쉽게 생긴다. 이런 상태에서 달걀 노른자를 매일 먹으면 혈액 속 콜레스테롤이 꾸준히 쌓인다. 겉으로는 아무 변화가 없지만 혈관 내부에서는 조용한 파괴가 진행된다. 나의 환자 중 한 분은 일흔이 넘은 나이에도 건강에 자신이 있었다. 매일 아침 삶은 달걀 두 개를 빠뜨리지 않았다. 그런데 세 달 후 검사에서 총 콜레스테롤이 삼백을 넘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백이 넘었다. 달걀은 몸에 좋은데 왜 이런 결과가 나왔죠? 그분은 놀랐다. 이유는 간단하다. 음식으로 들어오는 콜레스테롤은 몸의 조절 범위를 넘어설 수 있고 특히 노화된 대사 시스템에서는 그 여유가 거의 없다. 달걀 프라이, 스크램블, 오믈렛처럼 기름을 사용한 조리법은 위험을 더 높인다. 달걀 속 콜레스테롤에 기름의 포화 지방이 더해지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달걀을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다. 흰자만 먹는다면 이야기가 다르다. 흰자에는 콜레스테롤이 거의 없고 순수한 단백질만 들어있다. 달걀 두 개를 먹는다면 노른자는 하나만, 나머지는 흰자로 채워라. 일주일 동안 섭취하는 노른자의 양은 두세 개 이하가 적당하다. 더 안전하게 관리하려면 달걀을 먹은 날에는 고기나 해산물처럼 콜레스테롤이 높은 음식을 함께 먹지 말아야 한다. 그날은 식단을 가볍게 유지하고 다음 날은 채소나 두부 위주로 조절한다. 달걀의 영양은 분명 훌륭하다. 그러나 그 가치는 건강한 사람에게 해당된다. 이미 콜레스테롤이 높거나 혈관이 손상된 사람에게는 위험한 음식이다. 진짜 지혜는 무조건 좋은 음식을 찾는 게 아니라 내 몸의 상태에 따라 좋은 시점과 위험한 양을 구분하는 것이다. 달걀의 노란 빛이 더 이상 건강의 상징이 아니라 경고의 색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견과류다. 많은 사람들이 견과류를 두뇌 건강과 혈관 개선에 좋은 음식으로 알고 있다. 텔레비전에서 아몬드와 호두가 치매 예방과 혈중 지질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 하루도 거르지 않고 챙겨 먹는다. 그러나 고지혈증 환자에게는 이 믿음이 함정이 된다. 견과류는 분명 불포화 지방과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한 훌륭한 식품이지만 동시에 칼로리의 폭탄이다. 호두 열 개면 밥 한 공기와 맞먹는 삼백 칼로리, 아몬드 스무 개면 이백팔십 칼로리다.
이 칼로리를 의식하지 못하고 한 줌씩 먹다 보면 하루 총 섭취 열량이 천 칼로리를 훌쩍 넘는다. 여기에 평소 식사까지 그대로 유지하면 체중은 빠르게 늘고 혈중 중성지방이 상승한다. 중성지방이 높아지면 좋은 콜레스테롤은 줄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끈적해진다. 그 끈적한 콜레스테롤이 혈관벽에 달라붙으며 혈류를 방해한다. 실제로 나는 견과류를 매일 챙겨 먹던 환자를 진료한 적이 있다. 그는 고기 대신 견과류만 먹었는데 왜 수치가 나빠졌을까요? 라며 당황했다. 계산해보니 하루 섭취한 견과류 열량이 팔백 칼로리를 넘었다. 석 달 만에 체중이 오 킬로그램 늘고 중성지방은 거의 두 배로 상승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다. 시중에서 파는 대부분의 견과류에는 소금, 설탕, 기름이 더해져 있다. 짠맛과 단맛은 식욕을 자극하고 튀김 기름은 트랜스 지방을 만든다. 그렇게 건강 간식은 어느새 혈관을 공격하는 가공식품으로 변한다. 그렇다면 견과류를 아예 먹지 말아야 할까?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다. 그러나 양을 반드시 줄여야 한다. 하루에 아몬드 여섯 알, 호두 반쪽 서너 쪽, 땅콩 열 개 정도면 충분하다. 그것도 매일이 아니라 이틀에 한 번 정도로 제한해야 한다. 견과류를 먹는 날에는 고기나 생선을 튀기지 말고 찜이나 조림으로 조리해 지방 섭취를 줄여야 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간식으로 먹지 않는 것이다. 식사 후에 견과류를 추가로 먹으면 총 열량이 과도하게 높아진다. 차라리 아침을 가볍게 견과류와 우유로 대체하는 편이 낫다. 견과류는 약처럼 생각해야 한다. 약은 정해진 양을 지켜야 효과가 있고 많이 먹으면 독이 된다. 건강을 위해 시작 한 줌의 습관이 결국 혈관을 공격하지 않으려면 절제가 필요하다. 진짜 건강은 과잉에서 오지 않는다. 적당함과 균형이 혈관을 지키는 유일한 원칙이다. 이제는 피해야 할 음식이 아니라 반드시 먹어야 할 음식을 이야기할 차례다. 혈관을 되살리고 피 속에 기름을 잡는 힘은 결국 식탁 위에서 시작된다. 첫 번째로 추천하는 음식은 등푸른 생선이다. 고등어, 꽁치, 삼치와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액 속 중성지방을 낮추고 염증을 줄이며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는다. 실제로 나는 한 환자에게 일주일에 세 번 등푸른 생선을 섭취하도록 권했다. 석 달 뒤 그의 총 콜레스테롤은 현저히 떨어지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 수치는 상승했다. 생선을 먹을 때는 기름에 굽지 말고 찌거나 구워도 기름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다. 튀기면 좋은 지방이 파괴되고 나쁜 지방이 생긴다. 두 번째로 권하는 음식은 귀리다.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장에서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억제한다.
하루 삼십 그램 정도를 섭취하면 세 달 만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확실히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귀리는 밥을 지을 때 섞거나 아침죽으로 먹기 좋다. 향이 거슬린다면 계피나 생강을 약간 넣어보라. 세 번째는 콩이다. 특히 검은 콩은 이소플라본이 풍부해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춘다. 콩밥, 콩나물, 두부 등으로 다양하게 섭취할 수 있으며 매일 작은 그릇 하나 정도면 충분하다. 대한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하루 스물다섯 그램의 콩 단백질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평균 육 퍼센트 낮춘다고 한다. 네 번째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다. 폴리페놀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혈관벽의 산화를 막고 노화를 늦춘다. 다만 오일도 결국 기름이므로 하루 한두 작은 술을 넘기지 말아야 하며 드레싱이나 조리 후 마지막에 살짝 뿌리는 방식이 가장 좋다. 다섯 번째는 토마토다. 토마토의 붉은 색소인 라이코펜은 나쁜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억제하여 혈관에 달라붙는 것을 방지한다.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혀 먹을 때 체내 흡수율이 높아지므로 토마토 소스나 스튜 형태로 섭취하는 게 이상적이다. 하루 한두 개면 충분하다. 여섯 번째는 마늘이다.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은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하고 혈류를 원활하게 한다. 그러나 과다 섭취하면 위에 자극을 줄 수 있으므로 하루 한두 쪽 정도로 조절하고 생마늘보다는 익혀 먹는 편이 좋다. 이렇게 다양한 음식을 섭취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할 원칙이 있다. 어떤 음식도 혼자서는 완전하지 않다는 것이다. 한 가지 음식에 집착하지 말고 여러 가지를 조화롭게 먹는 것이 혈관 회복의 핵심이다. 좋은 음식을 먹는다고 해서 나쁜 음식을 계속 먹어도 된다는 뜻은 아니다. 좋은 음식을 더하고 나쁜 음식을 빼는 것. 그 균형이 피 속의 환경을 바꾼다. 혈관은 하루아침에 맑아지지 않는다. 하지만 오늘의 한 끼가 내일의 혈관 나이를 되돌릴 수 있다는 사실은 분명하다. 매일 반복되는 식사의 선택이 결국 당신의 혈관을 다시 숨쉬게 만든다. 음식이 혈관의 연료라면 운동은 혈관의 청소부다. 아무리 좋은 식단을 지켜도 움직이지 않으면 피는 탁해지고 혈관의 탄력은 떨어진다. 운동은 단순히 살을 빼는 수단이 아니라 혈관을 되살리는 생리적 자극이다. 몸을 움직이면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이 늘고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줄어든다. 혈관벽의 탄성이 회복되고 혈류 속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며 세포들은 다시 활력을 얻는다. 그래서 고지혈증 관리에서 운동은 약만큼이나 중요하다. 그러나 무작정 격한 운동을 하면 오히려 부담이 된다. 나이에 맞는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방법이 필요하다. 첫 번째로 권하는 운동은 빠르게 걷기다. 하루 삼십 분, 일주일에 다섯 번 이상. 대화는 가능하지만 노래는 부르기 어려운 정도의 속도로 걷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 꾸준히 걸으면 에이치디엘이 상승하고 중성지방이 감소한다.
걸을 때는 등을 곧게 펴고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며 발 뒤꿈치부터 닿게 걸어야 한다. 무리하지 말고 처음엔 십오 분 정도로 시작해 점차 시간을 늘려가면 된다. 두 번째는 계단 오르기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선택하는 단순한 습관이지만 효과는 크다. 다리 근육과 심폐 기능이 동시에 강화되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진다. 단, 무릎이나 허리에 통증이 있다면 의사와 상담 후 시도해야 한다. 세 번째는 실버 체조다. 팔 돌리기, 어깨 으쓱이기, 다리 들기, 목 돌리기처럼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간단한 동작들이다. 하루 십 분만 해도 근육이 풀리고 혈액 흐름이 좋아진다. 아침에 일어나서 몸을 가볍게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하루의 피로가 줄어든다. 네 번째는 수영이다. 물속에서는 체중 부담이 줄어들어 관절이 편하고 동시에 전신의 근육을 고르게 사용하게 된다. 수영을 못하더라도 물속 걷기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 다섯 번째는 자전거 타기다. 실내 자전거나 야외 자전거 모두 좋다. 하체 근육을 강화하면서 무릎에 부담이 적고 혈류를 고르게 순환시킨다. 평지에서 천천히 시작해 익숙해지면 약간의 오르막도 시도해보라. 운동을 할 때 꼭 지켜야 할 원칙이 있다. 운동 전후에는 반드시 스트레칭을 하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며 몸의 신호를 세심히 관찰해야 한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어지러움이 생기면 즉시 멈추고 휴식해야 한다. 운동은 참는 것이 아니라 조절하는 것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꾸준함이 핵심이다. 일주일에 한 번 두 시간 운동하는 것보다 매일 삼십 분씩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다. 하루를 빠뜨렸다고 낙심할 필요도 없다. 다음 날 다시 시작하면 된다. 운동의 가치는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성에서 나온다. 꾸준한 움직임은 혈관을 청소하고 심장을 단련시키며 몸 전체의 리듬을 회복시킨다. 약보다 강하고 부작용은 없으며 인생을 연장하는 가장 확실한 치료법이 바로 꾸준한 운동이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정리하자면 고지혈증 관리의 핵심은 단순하다. 피해야 할 세 가지 음식, 곱창과 달걀 노른자, 그리고 견과류의 과잉 섭취를 멀리하고 대신 혈관을 맑게 하는 여섯 가지 음식을 습관화하는 것이다. 등푸른 생선, 귀리, 콩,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토마토, 그리고 마늘, 이 여섯 가지는 피 속의 기름을 줄이고 혈관벽을 회복시키는 천연의 약이다. 여기에 규칙적인 운동을 더하면 몸은 스스로 회복의 길로 들어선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단기적인 노력보다 평생의 습관이다. 혈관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지 않듯 하루아침에 회복되지 않는다. 세 달, 여섯 달, 일 년, 그리고 평생에 걸쳐 쌓아야 하는 인내의 결과다.
나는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들을 보았다. 약을 늘리지 않고도 식습관과 운동만으로 수치를 정상화한 사람, 경동맥의 플라크가 줄어든 사람, 그리고 예전보다 훨씬 활력 있게 웃는 사람들. 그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였다. 꾸준함이다. 반대로 한 달도 채 버티지 못하고 포기한 사람들은 대부분 다시 병원으로 돌아왔다. 선생님, 친구들이랑 한잔 하다 보니 또 곱창을 먹게 됐어요. 그렇게 웃으며 말하던 사람들 중 일부는 결국 응급실로 실려왔다. 건강은 선택의 문제다. 그리고 그 선택은 오늘의 식탁과 오늘의 걸음에서 시작된다. 정기적으로 혈액 검사를 받고 가족력이 있다면 더 철저히 관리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담배와 술을 멀리하고 충분히 잠을 자야 한다. 의사가 처방한 약이 필요하다면 반드시 복용해야 하고 자의로 중단해서는 안 된다. 그러나 어떤 약도 생활 습관을 대신할 수는 없다. 꾸준히 먹는 식사와 꾸준히 걷는 걸음이 진짜 치료제다. 나는 환자들에게 자주 말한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는 유일한 자산이며 가장 강력한 보험이다. 오늘 맛있는 음식을 한 입 덜고 오늘 삼십 분을 걸으면 십 년 후에 자신이 고마워할 것이다. 이른의 나이에도 아흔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말을 믿으라. 그 믿음은 의학이 아니라 선택이 만든다. 혈관은 당신의 것이며 누구도 대신 지켜줄 수 없다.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 시작하라. 오늘 저녁 식탁에서 곱창 대신 생선을 올리고 내일 아침 달걀 프라이 대신 귀리죽을 끓이고 점심시간에 십 분이라도 걸어라. 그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몸은 반드시 반응한다. 건강은 거창한 결심보다 반복된 실천이 만든다. 그리고 혼자서 버티지 말고 가족과 함께하라. 서로를 격려하며 이어가는 습관이 오래간다. 의사에게 묻고 전문가의 조언을 따르라. 인터넷의 단편적인 정보가 아니라 검증된 지식과 경험이 당신의 혈관을 지킨다. 건강한 노년은 우연이 아니다. 지금의 선택이 미래를 만든다. 오늘의 식탁과 오늘의 걸음이 내일의 생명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당신의 혈관은 당신의 손끝에 달려있다. 오늘도 함께하는 노년 건강 채널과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은 하루 이틀 잘한다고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의 식사, 매일의 걸음, 그리고 매일의 선택이 모여 건강한 노년을 만듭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생활에 작은 변화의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마시고요. 주변에 고지혈증이나 혈관 건강으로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함께 나눠주세요. 한 사람의 건강이 바뀌면 가족의 삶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